새벽 세 시, 엠비엔 일산 스튜디오 뒤편 주차장에 안개가 내려앉을 무렵 한 대의 검은 밴이 미끄러지듯 진입했다. 조명이 스튜디오 외벽을 푸른빛으로 두드리는 사이 밴 뒷문이 열리자 회색 롱코트를 걸친 김용빈이 조용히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모자가 없는 모자 같은 두툼한 후드를 눌러쓰고 있었다. 매니저가 급히 건네준 핫팩을 주머니에 넣으면서도 그는 유독 목 부근을 감싸듯 목도리를 몇 번이고 고쳐 묶었다. 이유는 단 하나, 촬영 동선이 외부 루머에 노출되는 것을 막겠다는 계산이었다. 바로 앞 출입구에서 엘리베이터까지 이동하는 불과 마흔 걸음 거리. 그 얼마 안 되는 공간이 이날 가장 뜨거운 스포트라이트에 터져버릴 줄은 그도 몰랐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다. 그 안에는 이미 한 사람이 서 있었다. 녹색 스웨트셔츠에 흰 컬러 셔츠를 레이어드한 진해성. 한때 트롯 경연 프로그램에서 브라이트 톤의 악센트 장인이라 불리며 김용빈과 함께 쌍두마차로 불렸던 바로 그 친구였다. 제작진이 붙인 임시 패스가 그의 목에서 반짝였다. 순간 김용빈은 두 눈을 살짝 크게 떴다가 곧 입가를 다물고 고개를 끄덕이려다 멈췄다. 눈길이 채 건너가지 않은 상태, 정적이 승강기 벽면의 스테인리스에 고스란히 반사됐다. 지하에서 육 층까지 올라가는 이십삼 초 동안 두 사람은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다. 진해성은 시선을 바닥 모서리에 고정했고 김용빈은 숫자 계기판만 뚫어져라 바라봤다. 보통 같으면 형, 오늘 리허설 몇 시예요? 정도의 작은 인사는 오갔을 테지만 예감이라도 한 듯 상대의 숨결조차 외면했다. 엘리베이터가 띵 하고 멈춰섰을 때 내부는 혹시라도 떨어질까 긴장한 먼지 알갱이마저 숨을 죽인 듯 팽팽했다. 이 장면을 우연히 목격한 조명 스태프 박대리는 스피커 마이크 옆에 있는 동료에게 속삭였다. 둘이 무슨 일 있어? 몇 분 뒤 엘리베이터 무반응은 워키토키를 타고 카메라팀, 음향팀, 그리고 대기실 코디까지 번져나갔다. 올해 팔월 두 사람이 함께 출연했던 케이비에스 전국 트로트제전 촬영장에서만 해도 하이파이브가 끊이질 않았던 걸 기억하는 스태프들에게 이 어색한 공기는 충격이었다. 불화설이라는 단어가 문자 그대로 스튜디오 복도를 유령처럼 떠다니기 시작했다. 녹화는 오전 아홉 시에 시작될 예정이었으나 실제 카메라 온사인은 십 분이나 늦게 떨어졌다. 이유는 단순했다. 메인 피디가 두 사람 사이가 괜찮은지 확인하기 위해 양측 매니저를 별도 미팅실로 호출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매니저들은 하나같이 이상 없다, 평소랑 똑같다는 모호한 답만 반복했고 급기야 피디는 대본 수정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혹시 프로그램 콘셉트인 듀엣 선발 순서에서 두 사람을 일부러 붙여놨다가 현장 사고라도 터지면 어쩌나 하는 노이로제가 번졌다. 모니터 룸에 모인 작가들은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세로줄을 긋고 김용빈 진해성 동선 겹침 여부 체크표를 새로 만들었다. 그러나 긴장에 더운 땀이 차도록 한 시간이 흘렀어도 두 사람은 철저히 평행선을 유지했다. 휴게실이든 화장실 앞이든 마주칠 가능성이 생기면 마치 서로 기밀 요원이라도 된 듯 순간적으로 동선을 틀었다. 심지어 녹화 직전 출연자 대기실에서 따뜻한 생강차가 제공되자 김용빈이 잔을 들고 서 있던 찰나 진해성이 문을 밀고 들어왔다. 카메라 감독이 황급히 렌즈를 그쪽으로 돌렸지만 두 사람은 눈길 한번 주고받지 않은 채 각각 조용히 창가와 티비 모니터 앞 의자로 향했다. 와, 이건 거의 냉전인데 라는 속닥임이 메이크업실까지 퍼져나갔고 대본을 들고 오가던 스태프 하나가 자기 자리로 돌아가며 트롯 콜드 더블 라는 장난스러운 메모를 포스트잇에 남겨두기도 했다. 정오가 지났을 무렵 결국 프로듀서가 결단을 내렸다. 점심 브레이크 전까지 두 사람을 인터뷰룸으로 소환하자 인터뷰어가 귓마이크로 전달받은 질문 리스트에는 혹시 서로 섭섭했던 일이 있나, 지난 공연 이후 연락이 뜸해진 이유는? 같은 불화 진단용 질문이 빼곡했다. 하지만 김용빈은 어깨를 으쓱하며 오늘 콘셉트가 좀 독특해서 집중하느라요라는 본질을 비껴가는 답을 내놨고 진해성도 컨디션 조절 중이라 말수가 줄었어요라며 쉬운 핑계만 남겼다. 표정은 평온해 보였지만 다소 과하게 평온했다. 인터뷰어는 뒷목이 서늘해졌고 설마 이게 스캔들로 터지면 기사가 몇 건이려나 생각했다는 후문이다. 그리고 해는 서쪽으로 기울었다. 간이 의상을 챙기려던 스타일리스트가 뭔가를 발견했다. 진해성 슈트 재킷 주머니 안쪽에 접힌 에이식스 메모. 슬쩍 펼쳐보니 이렇게 적혀 있었다. 룰이 다음 방송에서 만날 때까지 서로 모른 척하기. 미션 클리어하면 회식비 전액 면제. 서명 BIN and 성. 순간 스타일리스트의 뇌리에 번개가 철커덕 내리꽂혔다. 이거 벌칙이잖아. 하지만 이미 대본 리허설로 들어가야 할 시간. 그는 이 사실을 누구에게도 말할 틈이 없었다. 대신 자신의 휴대폰으로 메모를 사진 찍어 두었고 그 사진은 몇 시간 뒤 스태프 단톡방으로 유출되며 초대형 폭탄처럼 터졌다.
과장이 아니라 점심 내내 얼음장 같던 제작팀 사무국이 순식간에 폭소와 박수를 뒤섞은 카페테리아로 변했다. 누군가는 주먹을 치켜들고 와, 속았다 고 외쳤고, 누군가는 두 사람, 연기 괜히 잘하네 라며 테이블을 두드렸다. 뒷이야기는 이렇다. 일주일 전 강남의 한 삼계탕집에서 트롯체전 동문 모임이 열렸다. 이 자리에 김용빈, 진해성을 비롯해 당시 탑십 출신 몇몇 가수들이 모여 회포 풀기 가위바위보라는 이름의 술자리 게임을 진행했다. 룰은 간단했다. 찌보 혹은 보가위처럼 연속해지면 벌칙권이 확정, 벌칙 내용은 다음번 동일 방송에서 서로 정말 모르는 사람처럼 행동하기였다. 그리고 패배의 영광, 이 두 사람에게 돌아갔다는 것. 그때는 다들 웃으며 끝냈지만 막상 현장이 코앞에 닥치자 장난기가 활활 타올랐다. 한번 제대로 속여볼까 하고 둘만의 비밀 약속이 만들어진 것이다. 덕분에 엠비엔 스튜디오 곳곳에서는 다음과 같은 진풍경이 벌어졌다. 카메라 감독은 두 사람 화해 컷이라도 찍어야 하는 거 아냐 라며 렌즈 길이를 교체했고, 작가는 기사화될 만한 자극적 멘트를 얻기 위해 촬영 중간중간 마이크를 갖다 댔다. 편집 피디는 불화설이라는 그래픽 자막을 미리 만들어 놓고 파일 이름을 템피세이브로 저장까지 했다. 막판에 벌칙 메모가 공개되자 제작진은 머리를 쥐어뜯으며 소스가 날아갔다고 아쉬워했지만 어떻게든 예능 포인트를 살려야 했다. 결국 피디가 내린 결정은 비하인드 스토리 통째로 살리기. 그리하여 메모 사진과 현장 리액션 모두가 스페셜 메이킹 필름에 풀로 실렸다. 콘서트장보다 뜨거운 반응은 방송 직후 터져 나왔다. 첫 송출분이 끝난 밤 열 시 삼십 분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엔 샵사인 트롯냉전 싫은 벌칙, 샵사인 김용빈 진해성 찐친드립이 동시에 일, 이 위를 찍었다. 팬들은 우리 오빠들 장꾸였네? 열이라는 벌칙 요정들이라는 유머로 뒤덮인 밈을 쏟아냈고, 한 팬이 편집한 무반응 셀카 모음 지아이에프는 열두 시간 만에 이백만 회 조회수를 돌파했다. 댓글에는 엘리베이터 안 공기마저 선풍기로 빨아들인 장난 예능신이 점찍은 케미 같은 찬사가 줄지었다. 놀라운 건 경제 효과였다. 방송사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비하인드 영상은 이틀 만에 조회수 사백만 회를 넘기며 광고 단가를 삼십 퍼센트 끌어올렸다. 한편 게임이 벌어졌던 강남 삼계탕집은 벌칙 소굴이라는 별명으로 검색어 일 위를 기록했고 외식 매출이 평소 대비 다섯 배 급증했다. 벌칙의 핵심 소품이었던 지퍼식 머플러와 초록색 스웨트셔츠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동시 품절되는 진풍경을 낳았다.
완판템이 된 장난이라는 헤드라인은 패션 전문 매체 제목으로도 손색이 없었다. 재밌는 사실, 이후 김용빈과 진해성은 예능 제작진 요청으로 실전 벌칙 사용법 코너에 초청돼 그날의 전말을 자백했다. 두 사람은 생방송에서 가면을 쓰고 등장했는데 피디가 이쯤이면 벌칙 성공 아니냐고 묻자 김용빈은 다음엔 더 큰 거 준비하겠습니다라며 눈웃음을 쳤다. 진해성은 그날 엘리베이터 정적에 나도 간 떨어질 뻔이라 고백했고 관객석에서는 탄성이 터졌다. 벌칙 종결 선언과 동시에 엠씨가 건넨 심쿵화의 포옹 요청에 두 사람은 과장되게 어깨동무를 하며 무대도 들썩였다. 이 장면은 곧바로 짤로 편집돼 인스타그램 릴스를 점령했으며 오해는 웃음으로 정정한다는 명언이 떠돌았다. 결국 불화설이라던 긴 그림자는 세상에서 가장 유쾌한 사기극으로 귀결됐다. 그리고 이 에피소드는 두 가수에게 연기력 인증 배지와 서로에게 걸어두는 공식적인 장난 예고권을 안겨줬다. 팬들은 제발 다음에는 둘이 듀엣곡으로 컴백해달라는 청원까지 올리고 있다. 두 사람이 직접 작곡, 작사의 벌칙의 후일담을 노래로 풀어낸다면 어떨까? 제목은 가령 모르는 척하지 마 정도로 뮤직비디오 첫 장면은 다시 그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며 시작될 것이다. 지금도 엠비엔 내부 복도 어딘가엔 불화 벌칙 완료라는 팻말이 조용히 세워져 있다. 괜히 스태프들이 지날 때마다 미소를 짓는 이유다. 냉전에서 대폭소까지 단 하루 만에 기승전결을 찍어낸 완벽한 한판 장난. 그리고 우리는 그걸 예능신이 내린 몰카급 벌칙 수행이라 부른다. 누구도 다치지 않았고 모두가 웃었다. 그거면 됐다. 두 사람이 약속한 다음 장난은 아마도 또 다른 녹화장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터. 그러니 시청자들은 채널만 고정하면 된다. 어쩌면 다음엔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라이브 무대 한복판에서 모르는 척이 터질지도 모르니까.